자, 이거 카운터 못 치면 죽어요. 이거 카운터 못 치면 죽어요. 나이스. 이 불 안에 들어가도 죽어요. 틱댐으로. 음, X 한 방에 저거. 카제로스 몸 안으로 들어갑니다. 죽어버려요 그냥. 자, 이거, 이거 앞에서 잘못 맞으면 죽어요. 카운터 쳐시고 카운터 못 치면 죽어요. 앞에서 맞으면 죽어요. 이거 불 맞으면 죽어요. 자, 이거 카운터 못 치면 죽어요. 이거 카운터 못 쳐주면 죽습니다. 어, 나이스.
공대장이야?
<laughs> 아니, 공대장 아닌데 그냥 죽는 패턴만 브리핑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근데 다 죽어 그냥. <laughs> 자, 이거 불 맞으면 죽어요. 뭐 안 하면 죽고 <laughs> 뭐 못하면 죽고. 자, 이거, 이거 저가 못하면 죽습니다, 여러분들. 그거 저가 꼭 하세요. 저가 못하면 거-, 경직으로 버텨야 돼. 저거 안 끌려가. 자, 여러분들 잘못 맞으면 죽습니다. 가요. 죽은 거, 죽어 나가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서포 피 봐봐. 서포도 살아남지 못한다니까. 자, 이거 조심하세요. X 죽어요 이거. 자, 여러분들 다 들어가셨으면 중수 응원해주시고 싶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힘이 됩니다.